오 개월 동안 문자 그대로 사람을 갈아 넣으며 처절한 방어전을 치른 소련군. 소련군은 독일군이 스탈린그라드에만 집중하는 틈을 노려 야심차게 준비한 천왕성 작전으로 후방을 쌈싸먹으며 이 집단군의 주력을 아무것도 남지 않은 도시에 가둬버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도시에 갇힌 독일군은 항공 보급을 받으며 이 개월간 필사적으로 버텨보았지만 결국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독일군 최초로 부대 단위 항복을 선언할 수밖에 없었지요. 거기다 설상가상으로다가 연합군의 횃불 작전이 성공하면서 북아프리카의 추축국 병력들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미군과 영국군에게 양쪽으로 쌈싸먹힌 끝에 파울루스가 항복하던 이월쯤에는 아예 튀니지까지 후퇴해 최후의 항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한편 소련군은 개전 이래 최대의 승리에 고무되어 반격에 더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었습니다. 깊숙이 밀고 들어갔던 독일군의 전선은 일거에 붕괴됐고 일부 지역에서는 며칠 만에 수십 킬로미터를 밀려나며 도망치기에 정신이 없었지요. 수세로만 일관했던 소련군에게 마침내 찾아온 공격 턴! 이 좋은 기회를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그 어떤 때보다도 신중한 접근과 정밀한 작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승리의 도파민에 절여져버린 소련군에게는 오로지 전진만이 중요할 뿐이었는데, 그동안 스탈린이 공격하자고 해서 잘 된 경우가 없었죠. 실제로 스탈린도 대전 초 연이은 삽질로다가 병력 수십만 말아먹은 뒤로 적당히 자중하고 있는 편이었는데 이 양반이 이번에 호재가 한꺼번에 터지면서 다시 정신줄을 놔버립니다. 문제는 이번엔 이걸 말릴 사람이 없었다는 거. 사실 원래 이럴 때마다 보통 주코프 같은 사람들이 나와서 스탈린 진정시키는 게 국룰이었는데 이번에는 주코프까지 흥분해가지고 같이 공격무새가 돼버린 상황이었습니다. 그 신중한 주코프마저 이 지경이었으니 다른 장교들, 사병들은 뭐 말할 것도 없었지요. 사실 근데 그럴만도 하죠. 독소전쟁 개전 이래 지금까지 소련군이 입은 피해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준이어서 이미 공식적인 소련군 피해만 무려 오백만 명을 넘긴 상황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취약한 처지였던 민간인들은 그 피해가 아예 추정조차 제대로 되지 않을 정도였고요. 때문에 소련군은 천왕성 작전 이후 부대를 두 갈래로 나눠서 독일군을 즉시 추격하고 있었는데요. 남쪽에서는 남서전선군이 로스토프를 거쳐 드네프르강까지 독일군을 밀어내고 그동안 북쪽에서 보로네시 전선군이 벨고로드와 하르코프를 공격해 탈환한다는 게 대략적인 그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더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북쪽 방면의 보로네시 전선군이었죠. 특히나 보로네시 전선군의 탈환 목표인 하르코프는 이번 공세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위치적으로 봤을 때 독일군 중부 집단군과 남부 집단군의 딱 중간 지점이라서 여기만 점령하면 양쪽의 연결을 끊어버릴 수 있었거든요. 전략적으로 뿐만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에서도 중요했던 게 여기가 바르바로사 작전 때 독일에게 빼앗긴 뒤로 줄곧 양측이 대치하는 최전선이었다는 거. 심지어 여기가 원래는 전쟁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교통과 기계공업의 중심 도시였어서 우랄산맥 너머로 대피시킨 공장 설비들 중 상당수가 그 당시 급박하게 하르코프에서 뜯어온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도시를 일 년 반 뒤 마침내 우리 손으로 탈환한다. 하르코프가 하르코프를 해방시키는 그런 지리는 서사가 완성되는 거였어요. 아, 이건 못 참지. 천왕성 작전 이후 불과 삼 개월, 실제로 소련군은 무서운 속도로 진격하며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남서전선군이 로스토프를 통해 아조프 해안까지 쇄도, 에이 집단군의 허리를 끊기 직전이었고, 보로네시 전선군 역시 쾌속 진격하며 불과 일주일 만에 쿠르스크를 탈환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었지요. 이렇게 독일군의 신화도 끝이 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의외로 독일군 지휘부는 아직도 충분히 반격할 역량이 남았다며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스탈린그라드에서 패배하며 남부에 비상이 걸린 건 사실이었지만 북부의 레닌그라드를 여전히 포위하고 있었고 중부의 르제프 일대 방어선도 유지 중이라 동부전선 전체로 볼 때 전황이 완전히 뒤집힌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무엇보다 지금 소련군 공격 들어오는 거 보니까 뭔가 좀 어설프더라 이거야. 아, 공격 빠르고 강력한 건 알겠어. 근데 이거 감당 안 될 텐데. 소련군이 지금까지 방어전만 해봤지 막상 본인들이 공격을 주도한 건 이번이 거의 처음이었던지라 측후방 방어나 보급 같은 게 개판으로 돌아가고 있더라 이거였습니다. 독일군 눈에는 소련군의 빈틈이 여기저기 그냥 훤히 보여서 일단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막아야 될지 그냥 딱 정답이 보였어요. 독일군의 내부적인 상황도 그리 나쁘지는 않았던 게 남부가 밀리고 있다는 소식에 히틀러 직속의 무장친위대는 물론 그로스 도이칠란트 사단 같은 최정예 네임드 부대들도 하나둘씩 남부로 집결하면서 역량 배분이 잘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무렵 독일 본토에서는 선전장관 괴벨스가 대대적인 대국민 연설을 진행, 국민 총결집에 나섰는데요. 발상의 전환으로다가 연이은 패전 소식을 오히려 대대적으로 알리면서 독일이 위험에 처했으니 이제는 국민들도 본격적으로 전쟁에 뛰어들어야 한다는 기적의 논리가 전개됐습니다. 영문도 모르는 독일 국민들은 여기에 넘어가서 총력전 총력전 하면서 괴벨스랑 히틀러 이름만 부르고 있었고요. 이러다 보니 독일군 지휘부는 그 어느 때보다 침착한 상태, 최대한 줄건 주어를 시전하며 소련군을 깊숙하게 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하르코프 쿠르스크 라인까지 그냥 시원하게 내준 다음에 병력이 모이는 순간 결정적인 한방으로 다시 역전을 노린다. 이번 웨이브만 잘 막으면 어떻게든 원기옥 한 번 더 모아서 공세로 전환할 수 있다. 뭐 이런 판단이었던 거지요. 하지만 문제는 뭐였다? 히틀러였다. 아, 히틀러가 현지 사수 아니면 못 참는 병에 지금 걸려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도 치료가 안 된 것이었습니다. 아니, 줄 건 줘도 적당히 해야지. 하르코프까지 내주는 건 좀 선 넘은 거 아니냐면서 스탈린그라드처럼 끝까지 지켜내라고 고집을 부리기 시작해요. 근데 실제로는 하르코프와 스탈린그라드는 경우가 좀 달랐습니다. 볼가강이 동쪽을 막아주고 병력과 물자가 끊임없이 리필되던 스탈린그라드와는 달리 하르코프는 우크라이나 평원 한복판에 알박기 되어 있는 도시로 이렇다 할 천연 장애물이 딱히 없었거든요. 심지어 스탈린그라드는 소련 본진이었던 반면 하르코프는 독일군이 점령한 도시죠. 실제로 지금 백만이 넘는 소련군이 오고 있다는 소식에 하르코프 곳곳에서 빨치산들이 들고 일어나 독일군의 뚝배기를 노리기 시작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에 굳이 기를 쓰고 도시로 기어들어가서 방어한다는 거 스스로 파울루스 당하겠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였어요. 하, 코수염 또 개소리하네. 할더가 해임된 이후 예스맨들로만 채워진 독일군이었다지만 이건 좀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동안 히틀러의 무지성 현지 사수 명령으로 얼마나 많은 병력들이 의미 없이 갈려나갔습니까? 물론 하르코프 중요한 거 맞긴 맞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상황 봐가면서 해야죠. 그러나 히틀러는 후퇴 요청을 하던 비집단군 사령관 바익스를 그 자리에서 해임시켜버리고 비집단군을 아예 통째로 해체해버리면서까지 자기 고집을 절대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러고는 남부 집단군을 재창설한 뒤 만슈타인을 사령관으로 앉히고 재차 도시사수를 명령해요. 만슈타인도 내키지는 않았지만 여기서 더 항명했다가는 히틀러가 직접 지휘하겠다고 나설 각이었습니다. 이러면 진짜 대참사죠. 결국 만슈타인은 울며 겨자 먹기로 하르코프 외곽에 있던 부대들에게 도시 진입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들어간 부대들은 아니나 다를까 이월 십사일 소련군에게 그대로 포위당해버렸지요. 사실상 죽으라고 던져버린 거나 마찬가지. 만슈타인 입장에서는 한숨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르코프에 있던 독일군이 도로 빠져나왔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엥? 나오라고 한 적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도저히 아니다 싶었던 현장 지휘관 파울 하우서가 소련군의 포위망이 굳어지기 전에 상부의 명령을 쌩까고 그냥 독단적으로 탈출을 감행한 거예요. 어, 뭐 잘 된 건지 잘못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만슈타인 뜻대로 됐죠. 다만 당연하게도 히틀러가 이 소식을 듣고 극대노를 해버립니다. 안 그래도 스탈린그라드 말아먹고 북아프리카도 사면 초가라서 머리 아픈데 파울루스는 항복해, 롬멜도 말 안 들어, 이제는 만슈타인까지 명령을 쌩까버리네. 그동안의 스트레스가 터져버린 히틀러는 즉시 밥상 엎어버리고는 최전선으로 향해버려요. 분노한 총통께서 직접 빠따치러 오신다는 소식에 분위기가 싸해진 남부 집단군이었지만 만슈타인은 오히려 잘 됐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이 양반이 지금 방구석에만 있어서 현장 상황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기왕 오는 거 여기 돌아가는 현황을 직접 보여주면서 교육 좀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거죠. 그리고 다행히도 이게 통했다는 거. 막상 히틀러도 현장 견학 좀 해보니까 그냥 하르코프 일단 내주고 다시 들어가는 게 더 승률이 높을 것 같더라 이거야. 거기다 뭐 다른 장군도 아니고 만슈타인인데 알아서 잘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히틀러는 극대노를 좀 가라앉히고 만슈타인에게 무장친위대의 지휘권까지 넘겨주고 다시 돌아갑니다. 오너 리스크 잠정적으로 해결됐죠. 무장친위대까지 직접 지휘 가능해졌죠. 만슈타인은 이제야 좀 마음을 놓고 반격 준비에 전념할 수 있었어요. 한편 이러한 사실을 알리 없는 소련군은 독일군이 그저 혼비백산해서 도망치는 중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목표했던 쿠르스크와 하르코프도 탈환했고 병력이나 장비도 훨씬 우세한 상황이라 이 정도면 게임 거의 터진 거 아니냐 라며 그저 신나서 라인을 더 밀고 있었지요. 하지만 독일군의 의도대로 소련군의 전열은 점점 더 흐트러지고 있었습니다. 늦게 배운 도둑질이 무섭다고 그냥 무지성으로 밀고 들어가다 보니까 뭐 보급이나 휴식, 재정비 같은 게 제대로 이루어지질 않았거든요. 아, 눈앞에 드네프르강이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참냐고. 급하게 먹으면 체하는 거 알지만 지금껏 하도 굶었다 보니까 멈출 수가 없었던 거죠. 마침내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이십일 때가 됐다고 판단한 만슈타인은 본격적인 반격에 돌입합니다. 독일군의 반격 작전은 크게 세 단계로 정리할 수 있었는데요. 먼저 일 단계로 깊숙하게 들어와 있던 소련군의 허리를 쳐서 끊어버린다. 그 뒤에 이 단계로 후방에 고립된 하르코프를 공격해서 낼름 재탈환한다. 마지막으로 중부 집단군과의 협공으로 쿠르스크 일대에 포진한 소련군까지 야무지게 쓸어버린다. 뭐 이런 계획이었습니다. 실제로 만슈타인의 예상대로다가 소련군은 무리한 진격으로 인해 측후방이 완전히 노출된 상황, 이 틈을 치고 들어온 독일군에게 개같이 털린 뒤 뇌정지에 빠졌지요. 심지어 소련군은 워낙에 방심하고 있었던지라 도망칠 기름조차 남아있질 않았다는 거. 하르코프 주변 허허벌판에서 이러면 그냥 답이 없지요. 만슈타인은 곧바로 이 단계에 돌입, 지리멸렬해진 소련군을 다 잘라먹고 사실상 껍데기만 남은 하르코프로 달려갔습니다. 소련군도 나름대로 저항에 들어가 보았지만 전방의 주력 부대들이 와해된 상황에서 아무래도 화력이 밀릴 수밖에 없었고 결국 겨우 한 달 만에 하르코프를 다시 내주고 패주하는 신세가 되고 말아요. 자, 이제 삼 단계로 쿠르스크 가서 막타 치면 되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살짝 스케줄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쿠르스크 쪽을 공략하고 있던 중부 집단군에서 잠깐만 쉬었다 가자면서 타임 요청을 한 거예요. 아, 하르코프 쪽은 어떻게 잘 풀리는 거 알겠는데 쿠르스크 쪽 병력 규모가 심상치 않다. 곧 또 겨울 끝나서 길바닥 진흙탕 될 텐데 여기까지 먹으려다가 시간 못 맞춘다 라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놈의 라스푸티차 지긋지긋하죠? 지금 삼월 중순이었습니다. 바르바로사 작전 때부터 독일군의 발목을 잡아왔던 소련의 광역시 시기가 곧 쿨타임이 끝날 예정이었어요. 괜히 더 들어갔다가 다 된 밥에 재뿌릴 수도 있는 상황. 만슈타인도 빠르게 현실 파악 완료하고 아쉽지만 일단은 하르코프까지만 확보한 뒤 한 턴 넘기기로 결정하지요. 그렇게 사월이 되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역에 라스푸티차가 찾아오고 독일과 소련 양측은 잠정적인 대치 상태를 지속합니다. 그러나 독일군에게는 이러고 있는 하루하루가 피눈물 나게 아까웠습니다. 처음부터 그랬긴 했지만 사실 시간은 독일군의 편이 아니었거든요. 소련군의 병력 충원과 장비 생산 속도는 이미 독일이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빨라졌고 겨우겨우 유지하던 북아프리카에도 미군이 상륙하면서 추축군을 괴멸 직전까지 몰아넣는 중이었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결국 소련군의 물량과 방어선에 꼼짝 못하고 막혀있다가 서쪽 어딘가에 상륙한 미군과 영국군에게 쌈싸먹히는 엔딩밖에는 없었지요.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지금 독일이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 어떻게든 소련과의 전쟁에서 다시 주도권을 가져오고 동부전선을 밀어내야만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직전에 아쉽게 포기했던 쿠르스크를 공격해서 소련군의 방어선을 뚫어야만 했어요. 이미 백구십만의 소련군이 쿠르스크로 집결하며 철통 같은 방어태세를 구축하는 중이었지만 어찌됐든 이 돌출부를 제거하지 못하면 동부전선에서의 새로운 변수 창출은 근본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늦을수록 불리해진다. 단 하나의 선택지밖에 남지 않은 독일은 라스푸티차만 풀리면 바로 선빵을 치기로 결정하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모든 병력과 역량을 이곳에 집중시키기 시작하는데.